예, 안녕하세요. 아끙슈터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샷컷에서 새로 나온 필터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이렇게 영상을 세로로 찍었을 적에, 촬영했을 적에 가로로 돌리는 방법하고, 보통 뉴스에서 많이 나오죠. 제보자 하면 이 뒤 배경이 검은색 대신 이 영상을 블러 효과를 적용을 해서 적용을 하는데요. 이번에 버전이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업데이트가 되면서 새로 들어간 필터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9월 13일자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비디오에서 블러의 패드라는 부분이 새로 생겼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로 영상이 재생이 되면은 뒷부분에 이런 식으로 블러 효과가, 영상에 블러 효과가 표시가 되고요. 요 블러 요 퍼센티지는 요 블러 효과의 퍼센티지입니다. 가지고 몇 프로까지 해주는지 표시가 될 수가 있고, 이렇게 되면은 별반 차이가 없겠죠. 그래서 기본값이 4% 정도 적용해서 적용하는 방법이고요. 되게 쉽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세로로 된 거를 가로로 돌리는 방법은 여기 필터에서 제가 미리 만들어 놨어요. 여기 사이즈, 포지션, rotate라는 부분인데 얘를 눌러주시면은 여기서 영상을 돌려줄 수가 있어요. 가지고 기본적으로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마이너스 90도 해주면은 정확하게 90도 들어서 가로 영상이 되고요. 기본적으로 얘가 가로가 1920, 세로가 1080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1920 하면은 얘가 늘어나 버려요. 그래서 여기를 줄여주시는 거예요. 1080. 근데 여기서 줌이 이렇게 되면은 안 되죠. 그리고 이 줌을 좀 확대를 해주시면은 잘 보시면은 이제 1920까지 올라갈 거예요. 이게 지금 퍼센티지가 19, 예, 여기를 1920으로 맞춰주시면은 딱 맞죠. 그리고서 포지션이 안 맞으면은 얘로 조정을 해주시면 돼요. 아니시면 얘를 쭉 올리셔 가지고 맞추셔도 되는데, 여기서 뭐 왼쪽으로 조금 더 가야 되겠죠. 왼쪽에 여기 검은 티, 이 티가 보이니까 얘는 420을 줄여볼게요. 420에 마이너스 420이면은 딱 화면 중앙에 맞더라고요. 네, 이런 식으로, 그죠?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이제 가로 영상을 이렇게 세로 영상을 필터를 적용해서 블러를 적용하든지, 아니면은 세로 영상을 이렇게 가로로 돌리셔 가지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포지션은 420, 422 이 화면에 딱 맞는 사이즈고요. 그 1920에 1080으로 저는 촬영을 했기 때문에 요거에 뭐 FHD 말고 뭐 QHD면 그 해당 사이즈를 줌으로 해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가로 영상을 세로로, 세로 영상의 블러 효과까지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